안녕하십니까. 오락친구 티비의 유튜버 이동현입니다. 처음에 와인이 어떻게 발견이 됐냐면요, 원숭이가 했다 그래요. 원숭이가 다음에 먹으려고 포도를 이렇게 따다가 이런 나무에 이 파인 데나 돌에 이게 파인 데다가 이렇게 포도를 이렇게 원숭이가 놔둔 거예요. 근데 놔두고 있다 보니까 이게 자연 발효가 돼가지고 와인이 생성이 되는 겁니다. 부글부글 끓고. 원숭이가 이렇게 먹으니까 달콤하고 맛있잖아요. 취하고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먹는 겁니다. 이것을 사람들이 보고 이거 뭐지? 이거 먹어보니까 이렇게 포도를 갖다가 이렇게 놓으니까 자연 발효를 시켜서 술이 생겨서 이걸 마시니까 기분이 좋아지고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처음에 발견이 됐다. 그 이유는 이 포도 한 송이에는 참 이 하나님이 대단하신 분입니다. 이 포도 한 송이에는 껍질에 효모라는 게 있습니다. 하얗게 된 효모가. 이 효모가 술을 발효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껍질에 또 이 에스오투, 이산화황이 있어요. 그래서 이 포도를 상하지 않게 이, 이것은 산화 방지를 해주고 이 효모는 발효를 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포도 안에는 안에 씨가 있고 겉에 껍질이 있고 과육이 있습니다. 이것을 포도당이라 그러는데요. 이 포도당의 과일이, 과육이 이 당도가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효모가 그 역할을 해서 반인 십삼 도의 술과 십삼 퍼센트의 일산화탄소가 생기는 거예요. 일산화탄소 날려버리고 이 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효모가 그 역할을 해주고 자연적으로 발효해서 이게 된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원숭이가 이걸 하는 걸 보고 이렇게 해서 나, 만든 거죠. 근데 이게 효모가 이걸 만든지 술을 만든지 뭘 몰랐었어요. 근데 이것을 천팔백오십 년도에 파스퇴르라는 분이 효모가 술을 만든다, 이걸 발견한 거죠. 이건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